수려한 자연 환경에 반해가 신선이 살던 곳이라 붙여진 이름 선구마을. 이 작은 마을을 뒤흔든 소리가 있었으니
엄마! 엄마!
응?
엄마 또 어디 가?
엄마 옥수수 심으러도 간다.
옥수수?
어.
고마마 엄마가 가는 곳이면 어디든 함께 간다. 귀농 5개월 차 초보 농사꾼 딸과 베테랑 농사꾼 엄마의 좌충우돌 일상. 티격태격 하다가도 때론 동지애가 솟는다는 붕어빵 모녀를 소개합니다. 이른 아침 대바람부터 엄마를 애타게 찾아 헤매는 나나씨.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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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디 갔나? 엄마! 밭에도 없는데? 어디 갔지? 저기도 없는데?
응.
엄마 어딘데?
응, 밭에 간다.
어디 봐?
시금치 캐러.
같이 가야지.
먼저 가고 있을게.
어, 알았어. 그만 갈게. 응, 응.
어, 빨리 와. 응.
엄마의 행방을 확인하고 난 뒤 불이 나게 움직이는 딸.
언제 갔지?
엄마는 뭐가 그렇게 불안한지 밭에 갈 채비를 마치고서 종종 걸음으로 엄마 뒤를 따릅니다. 고마마 엄마 탈겠다.
엄마, 같이 가.
아이, 니는 왜 그래? 자꾸 엄마, 엄마 찾아서 껌딱지로 달라붙어가지고 엄마 왜 그냥 따라오면 되지.
아, 내 혼자 뭐해. 나 혼자 뭐를 할 줄 알겠다고, 안다고 그래.
그래도 오면 되지. 뭘 그래 자꾸 엄마, 엄마 불렀어.
같이 가면 좋지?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 5개월 전에 고향으로 내려온 딸 나나씨. 아직 시골 생활이 익숙치 않아가 본의 아니게 엄마 껌딱지가 되었답니다.
시금치가 칼이 안 들어가.
아빠 칼도 안 갈아놓고 갔나?
응.
하, 갈아놓으라 말을 안 했나?
응. 칼 안 가갔다, 이거 지금.
아니, 아빠는 말을 안 하면 안 해놓는 거 알면서 왜 말을 안 해?
<laughs> 자꾸 말하기 귀찮다. 얘기 자꾸 짜증내고 하니까. 조끼 벗어야겠다, 나.
모자 또 더운데 햇빛 때문에 빼면 안 되겠지?
덥다, 모자도.
얼굴 탄다니까? 응? 엄마 얼굴 탄다고.
뜨거우면은 여기만 좀 쉬지 뭐. 지금은 아직까지는 아침 해가 되니까 낮에 해면은 떴는데 지금 아침이니까
아, 원래 아침하고 저녁에가 제일 많이 탄댔어. 좀 천천히 해라, 천천히.
같이 따듬으려고 그러지.
같이 따듬어 주려고?
응. 니 혼자 맡겨놔서 언제 하고 있냐?
자꾸 그렇게 얘기하면.
<laughs> 안 해주는 수가 있어?
그러니까 같이 안 할 수가 있어.
그러면서 자꾸 배워야지 뭐.
밥 주니까 하는 거다, 밥 주니까.
밥 얻어 먹으려고.
아, 덥긴 더워.
모자 벗으니까 시원하다.
아, 근데 얼굴 타서 안 돼.
하모, 밭에서도 피부만큼은 절대 포기할 수 없다는 초보 농사꾼.
음악을 틀면 일로 절로 난다, 힘이.
아, 신난다. 신나는 트로트와 함께 리듬을 타는 베테랑 농사꾼 엄마. 물 만난 고기처럼 어깨가 고마마 들썩들썩. 수확하는 손에도 탄력이 붙기 시작하는데요.
어이구, 어이구. 잘하고 있나, 어찌되노? 이때까지 이렇게 이랬나?
이 정도면 많이 계셨지.
동작이 그렇게 늦어서 언제 어쩔 거고. 빨리빨리 해야지. 아유, 시끄러.
엄마 좀 쉬다가 계려.
응?
좀 쉬다가 해.
쉬다 가면은 시들어서 빨리빨리 안 하면 안 돼, 이거는.
응.
상품 되려고 하면 손을 빨리빨리 놀려야지. <laughs> 언제 그래 하겠냐 싶으지? 습관을 배워요, 습관.
아, 자꾸 비교하면 안 한다고. 엄마는 몇 년 했고 난 지금 몇 개월밖에 안 됐는데.
그래 해야 될까, 아이가.
이게 문제다. 바로는 못하지. 생각을 해봐라.
난 옛날부터 잘했다. 옛날부터 해본 사람이라, 어렸을 때부터.
아이? 참, 할머니한테 그걸 혼났다더만. 너무 많이 하는 게 불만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엄마는 다른 일반 사람보다도 3배를 해요. 그러니까 제가 5분의 1밖에 못하지만 남들의 반은 하거든요, 아직은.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데 엄마는 남들의 3배를 해버리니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범접할 수 없는 그러면서 기계같이 일을 하시니까 그거를 따라가기는 힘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해요. 비료 치는 기계, 씨 뿌리는 기계, 기계처럼 일을 해요, 이렇게. <laughs>
니는 나만 믿고 따라와. <laughs> 내가 뭐 니를 지키겠어? <laughs> 먹고 살려고 하는 일이니까.
여기다 부어줘? 아, 그냥 이렇게 바로 넣을까?
누가 담을래? 내가 담을까?
내가 담을게.
아니, 니거 보일래? 응?
수확한 시금치가 시들 때라 서둘러 포장을 하는 모녀인데요. 엄마의 30년 노하우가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눌리지 마.
응. 난 그 모서리는 또 누르라며.
아니, 들어간다. 이거는 무게가 있어서.
반신반의하면서 엄마를 도와 시금치를 봉지에 담는 딸 나나씨.
이제 시키면 안 됐을까?
이거 봐.
아, 조금 안 됐을 것 같아. 엄마 이거 안 되겠는데, 이러는데?
내가 해봤다. 다 재봤다. 봐라, 정확히 30kg다. <laughs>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이거 끝났는데.
다 됐어. 이제 일과는 끝.
커피 마실래?
응.
커피를 드시겠어요?
고마마 일과를 마친 모녀. 오래간만에 커피 한 잔과 함께 모처럼 엉덩이를 붙이고 앉습니다.
자랑스럽지, 엄마는.
응.
<laughs> 그러면서 또 미울 때는 밉다고 그러고.
미울 때는 밉고. 그러니까 산다, 이가. 미울 때는 밉지만 또 좋을 때도 있고 하니까 사지. 만약 미우면 어떻게 살겠냐? 이 계산을 해봐라.
삼남매 중 장녀로 태어난 나나씨. 결혼 전부터 귀농을 꿈꿔왔다는데요. 5개월 전에 서울 생활을 접고 남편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온 그녀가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아이고 고마마 극한데 이불과 한 몸이 된 딸이 뒹굴뒹굴 일어날 생각이 없다.
벌써 아침 먹을 시간이네. 엄마 전화 오기 전에 올라가야지. 아, 오늘도 아침 뭘 먹으려나.
오늘도 어김없이 엄마 집으로 향하는 나나씨. 아침밥 얻어먹으러 가면서 발걸음이 너무 당당한 것 같다.
엄마, 오늘 반찬 뭐야?
어? 오늘
응.
지리탕 계란말이.
계란말이 해주게.
계란말이를 넣을까, 찜을 넣을까?
말이.
말이?
응.
딸의 식성까지 생각한 엄마의 맞춤형 서비스.
엄마 계란 10개.
이렇게 가락이 나오고.
<laughs> 한 사람당 2개 이상은 먹어야지.
<laughs> 어휴.
좋다. 딸을 위해가 10개나 통 크게 투하. 아이, 간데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이거라, 왕초후라이. <laughs>
아,
왕초라이,
왕 계란말이.
왕 계란말이. 맛있어요?
농사일에 치여가 힘든 딸을 챙기는 엄마. 먹이 받아먹는 아기새가 따로 없다. 아이고 잘 먹는다.
이제 그만 먹어야. 아침에 시금치 나왔던가?
응?
시금치. 우리 얼마 전에 낸 시금치는 얼마 나왔는데?
어제 11,000원 돈.
어저께 잘 나갔네. 어저께 6개 했는데 하나 더 어느 날.
그러면 그저께는 싸게 났어?
어.
7,900원.
저 아저씨 봐라, 얼마나 부지런하네. 아침마다 일나가고 새벽부터 저 일하고 저희 참 저래 안 하면 못 산다. 시골에 살려면 저래 해야 된다.
해야지. <laughs> 해야지. 해야지.
저래 안 하면 대도 안 한다. 아이고 아이고.
근데 아저씨 나이도 많으신데 대단하시다.
니가 지금 그리 일을 하면 안 된다. 이 촌에는 동작 엄청 빨라요.
헐.
파닥파닥해.
너그 나이 때 내는 아빠는 불쾌가 날아다녔다, 날아다녔지. 거짓말이 아니고.
불을 어떻게 이렇게 가지고 살아나냐.
불에 불쾌가지고.
근데 요즘은 옛날처럼 그렇게 일해가지고 먹고 살라고 촌에 오는 게 아니라.
아이, 그래, 움직였다, 아빠 때는.
그래도 그 뭐 다른 때보다는 더 부지런하겠지만 옛날 사람들처럼 그렇게 미련하게 움직이려고 오는 건 아니라고.
아니, 그 요새 보면 좀 미련스럽지. 미련하지.
그렇지, 옛날 사람들 생각하면 미련하지.
그래, 안 하면은 못 먹고 살 체제라.
근데 지금 이제 와서 제일 힘든 게 그거라니까. 우리가 게으르다고 <laughs> 생각하는 게 문제다.
그러게, 너거는 보릿고개라 그러면은, 보릿고개를 모르는데,
여기는 자면은 새벽 여름에는 3시 반에 일어나야 된다.
그건 엄마 생각인 거야.
아니 다 그래야 돼. 촌에는 보면.
지금도 그래야 돼.
아유, 머리야.
이럴 때 보면 엄마랑 내랑 안 맞는다니까.